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.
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. 우리 외할머니 정정하신데 어떡하지? AK47 유행 중인가? 근데 좀 됐잖아. 한 달 됐잖아. 지금 고점인가 지금?
형은 제발 고민할 시간에 올려 키키윽.
<clears throat> 사실 먼저 써놨어요, 가사를. 어제 밤에 쓰다가 너무 졸려서 아 내일 방송에서 이어서 써야겠다 하고 그런 거거든요. 아 근데 이거 컨셉을 모르겠다. 나 이거 밤에 쓰다 보니까 좀 진지하게 써버려가지고. 근데 이 노래 진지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외할머니 계란머리 이 네 글자 라임 맞춰야 되거든요. 계란말이 계란말이. <laughs> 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귓가에 손에 무대 밑에서 나 줬대란 말이. 아 이거 싫어합니다. 저 중학교 3학년 때 무대 위에 올라갔는데 바로 밑에서 존내 방해했음. 뒤끝 개점. 10년이 지나 <laughs> 이게 힙합이지. 아 차라리 그냥 개찌질하게 쓸까? 학교 축제에서 나 욕했던 <laughs> 두 달 동안 <laughs> 준비했던 학교 축제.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.
AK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귓가에 손에 무대 밑에서 나 줬대란 말이. 두 달 동안 준비했던 학교 축제 쇼미더머니 4 메들리 개세계를 베란 말이.
<laughs> 중학교 3학년 비버를 꺼내자. 개찐따를 꺼내야 돼. 자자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학교 축제를 준비했어. 긴장을 했어. 무대에 <laughs> 올라가. 이거 스토리텔링임? 아 이것도 실화인데. 아 나 자꾸 실화가 나오네. 아 그 이야기 써야겠다. 그 뭐냐, 나 10년 전에 내 아프리카 방송에서 시청자 12명일 때 남자애들 한 열대 명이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시청자 30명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봤더니 닉네임이 다 우리 학교 선생님들이야. 비버야 숙제해와라 막 이러면서 채팅에 싹 다 그냥 테러를 하고 다 나가는 거예요. 그거를 좀 쓸까? 그대로 집으로 와 접속한 아프리카 과장에서 썰 풀어내 시청자 앞이니까 딱 봐도. 아씨 존나 슬퍼. 아 옛날 생각나고 과거의 나를 안아주고 싶어. 그리고 여기 비트 변환되는 것도 완벽해. 왜냐면 여기서부터 갑자기 진중한 얘기 시작해도 딱 괜찮을 법한 드럼이 싹 빠지거든요. 쭉 정신없이 듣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귀가 확 트이는 그런 구간이란 말이에요. 노래마다 그 타이밍이 조금씩 다 달라. 그 타이밍은 지금 여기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딱 가사를 써주면은 그 아다리 맞으면서 노래가 멋있어지고 약간 그런 게 있거든요. 아 여기서 이제 원곡 딱 가져와 줘야겠지? 개힙하게. 테스트 간다.
Yeah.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. Why you scared? 자 봐봐 난 이렇게 컸어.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. 탕탕 두두두두 탕탕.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. 청익서재 깜빡에다 칵칵칵 총가라면 다 나한테 충성. AK47 AK47 47 맞고 사망한 외할머니 가까이 손에 무대 밑에서 놔줬대란 말이. 두 달 동안 준비했던 학교 축제 쇼미더머니 4 메들리 긴장 빨아 괜히 말이. 무대에 올라가 쏟아냈던 3분 눈앞이 안 보여도 귀에 들리는 함성뿐. 가사 까먹었지만 티를 내지 않아. 내 완벽한 영웅당 절대 치어내지 않아. 그대로 집으로 와 접속한 아프리카 과장에서 썰 풀어내 시청자 앞이니까. 그때 갑자기 들어온 열대 명에게 점들 딱 봐도 아까 무대 앞 나라 주일 무리들 난데없이 등장해 채팅창에 도배. 시청자 47명 그중 반 이상은 강퇴. 필요한 건 오직 한 자루의 AK 쌈뽕하는 AKA is the B_ver star. 오케이, 완성 끝.